네.
그래서 이게, 이게 뉴스킨이 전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맥을 잘 짚으면 뉴스킨은 다 풀려요. 그래서 그 맥을 언제 깨닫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사업이에요.
음.
그게 고객 관리도 똑같거든요. 우리가 맨날 고객 관리할 때 보면 아, 되게 진짜 왜 영익 사장님?
예.
안 보여요. 완전히 가려서. 일로 와요 빨리.
아, 예.
<laughs>
이런 것도 문제야. 이게 뭐가 문제겠어요? 내가 배우러 나왔으면 어때? 진짜 박준 사장님 어떻게 결혼한 줄 알아요?
어떻게?
박준 사장님이 내 옆에 찰싹 붙어 앉아서 맨날 이렇게 봤기 때문이에요. 뭘 배울 게 없나. 그러면서 가까우셨거든요. 되게 중요해요. 어디 나와서 뭔가 배울 때에는 진짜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 이 반에서 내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사람으로 또 끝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여기 아침에 나올 이유가 없잖아. 그쵸?
네. 예.
나는 항상 내가 하는 거에 대한 대가를 이렇게, 이렇게 받고 싶어 해요. 내 스스로한테. 아침 일찍 나왔는데 아, 오늘도 내가 하는 거 없이 집에 들어가면 괜히 나왔지. 집에 잠을 더 자지. 뭐하러 나와요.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사장님 지금 뉴스킨 하려고 천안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잖아. 그 보통 일 아니거든요. 그쵸? 그러면 반드시 뭔가 하나를 해야 돼. 이 반에서 내가 아무것도 못 배워도 진짜 내가 그 말만큼 밖에 나가서 써먹어봐야겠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만 해도 돼요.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뭘 배우면 만나서 대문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럼 그 얘기는 해야 되잖아, 배웠으니까. 그래서 친구들 이렇게 만나면 대문할 분위기는 아니야. 뭘 가방에 갖고 왔어도 꺼낼 수가 없어. 이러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야, 내가 어저께 뭘 배웠는데 겁나 충격적이야. 라고 먼저 얘기해. 뭔데? 막 이러잖아. 야, 화장품에 엄청 안 좋은 거 많이 들어가는 거 알아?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썩었냐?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배운 얘기를 하는 거야, 걔네들한테. 언젠가 대문할 나를 위해서. 그런 얘기를 꺼내야 돼요, 선생님. 영희 선생님 해야 돼.
예.
해봤어요?
예.
야, 내가 여자들은 진짜 대단하더라. 그렇게 안 좋다라고 하는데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바르지? 여자들은 진짜 무서운 것 같아. 그러면서 내가 이 회사를 티업할 수 있잖아. 야, 근데도 진짜 정직한 회사들이 있더라. 이러면서. 만약에 뉴스킨만 말하기 좀 뭐하면 유한킴벌리랑 같이 좀 비교하면서 얘기하세요. 유한킴벌리 되게 좋은 회사거든요.
음, 맞아.
그런 거 비교하면서 아, 이런 회사가 또 있을까 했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회사를 찾았다고 막.
음,
그런 얘기하면서. 강의 듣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옛날에 김재현 사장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부산에?
네.
그 사장님이 이 사업을 하게 된 경로를 들어보셨어요? My story? 저는 그런 거에 되게 꽂히거든요.
음,
그분이 어떻게 시작하셨냐면 삼성맨이었어요. 근데 엄마가 뉴스킨을 하셨는데 어? 어? 아, 엘지였어요?
그지.
엄마가 뉴스킨을 하는데 자꾸 김재현 사장님한테 뉴스킨 하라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대기업을 다니는데.
음,
굉장히 학교 다닐 때 똑똑한 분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자꾸 다단계에 빠졌으니까 한국은행 다니는 친구한테 이 뉴스킨에 대한 회사 좀 알아봐달라고 한 거예요.
음,
거기는 이제 평가 그런 것들을 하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깜짝 놀라서 전화가 온 거예요. 야, 우리나라에 이런 회사가 있는지 몰랐다고. 이 회사 진짜 좋은 회사라고 이렇게 말을 해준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걸 다시 보게 된 거지. 난 이런 my story를 내 스펙이 안 되니까 남의 것을 이용해서 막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그때 첫날 말했죠. 이 사업은 대화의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일 년 내내 시스템에 나와도 이거를 발휘할 기회가 없어. 근데 내가 왜 말을 못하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게 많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치만 말을 해보면 알아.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사장님 말을 많이 해보면 알아요. 내가 얘를 충분히 설득할 수 있을 만큼 이미 머리에 많아. 안 해서 그래. 안 해서. 아셨죠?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 이 내공반은 말을 해야 되는 반이에요. 말을. 이 뉴스킨은 그래요. 그래서 음, 수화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들한테 얼마나 한계의 벽이 있는지 아세요? 제가 수화하는 분의 소비자들이 두 명 있거든요. 한계가 있어요.
음,
우리는 뭔가 이런 설득을 하려고 할 때 표정이나 말투나 억양이나 이런 것들이 막 전달이 돼야 되잖아. 그분들은 그게 잘 안 돼요. 어. 그래서 수화하시는 분들 중에 팀엘리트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없잖아요. 대신에 손이 없고 발이 없어도 해요. 알렉 나가오. 그쵸? 누군지 아시죠? 이거 요요 만드신 분. 팀엘리트 드릴까 같이 밥 먹거든요.
음,
손이 진짜 없어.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게 없어가지고 이, 이 두 개밖에 없어.
음,
이걸로 막 이렇게 이렇게 손 문지르잖아. 다리도 없어요. 이거 의족이에요. 근데 그런 분도 뭐 천만장자인가 지금?
아,
그렇잖아요. 대신에 우리가 말은 잘해야 돼. 진짜 말 잘해야 돼요. 아셨죠? 자, 저번에 우리가 뉴스킨에 대해서 배웠어요.
음,
뭐 배웠냐면, 야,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음,
어, 그쵸. 야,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엊그저께 또 어떤 소비자가 야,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
음,
난 늘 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천천히 이걸 그냥 얘한테 얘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음.
옳다구나 싶을 만큼. 아이, 걸려들었네, 내가 배운 거. 이런 거. 하셔야 돼요. 연습해보신 분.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반 발표해요.
<laughs>
우리 반 발표해요.
아, 돼요. 네.
우리 내공반을 티에프알 발표 음, 해주셔야 돼요.
음,
왜냐면 사장님이 성과를 냈기 때문에.
네. 아, 예.
아셨죠?
네.
딱 일 분 정도만 준비해 오시면 되고, 어.
알겠습니다. 저 근데 아까 안 그래도 이거 되게 준비 없이 시키는 건가 해가지고 궁금한 게 자기소개할 때 그룹 얘기 안 하죠?
음. 음. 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저는 내공반 누구입니다. 이 담임 선생님은 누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내공반에서 이런 걸 배웠는데 써먹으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런 거.
음, 왠지 아까 그 모습 보면서 왠지 나 시킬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아까 하긴 했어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하루에 이제 주말에 두 명인데 하나는 뉴스킨, 하나는 파마넥스, 아니, 그러니까 하나는 뉴스킨, 하나는 파마넥스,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어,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분이 다 할 때까지 그럼 계속 돌아가요. 영 사장님도 반드시 해야 되고 사장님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음, 네.
아셨죠? 내가 못한 사람이야라는 생각은 집어치우세요, 이제.
음, 음,
어, 못하는 사람이지 않아요. 사장님 애기도 낳았잖아요. 그쵸?
음, 음.
난 애기 낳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애기 낳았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음,
아셨죠? 자, 우리 오늘은 진도를 이제 음, 그때 소셜에서 엄청 싸게 팔던 데가 몇 주였죠?
음. 저희요.
윤세준 사장님네, 김원희 사장님이랑.
네. 네.
자, 소셜에서 엄청 싸게 팔던데 이제 한 주제를 갖고 같이 의논하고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음, 음,
어, 짝을 어떻게 지어볼까요? 오늘은 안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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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셋이 할까?
음, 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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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오케이? 둘, 둘, 둘.
음, 네.
이렇게 셋. 한 오 분간 그냥 소셜, 제가 아까 그 임선민 사장님 강의할 때 또 일 대 파트너님 전화가 왔어요.
음,
그래서 아, 씨, 받을까 말까 했다?
음,
왜냐면 너무 길어질 것 같은 거야. 이분이 잘 안 끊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받았어. 사장님 그랬더니 아우 정말 회사에서 이렇게 왜 이렇게 해요? 막 이래요. 왜요? 그랬더니 어 자기 사, 아는 사람이 네이버에다가 뉴스킨 딱 쳐보더니 거기서 싸게 먹겠대.
음,
어떡하냐는 거야. 이거 회사에서 왜 징계를 안 내리냐는 거지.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다른 뉴스키너가 유스, 유스스펜을 십이만 원에 판대.
음, 음, 음,
그 새끼 뭐니? 회사에서 이런 거 징계를 해달래. 아니 자기가 자기 커미션 깎아가지고 파는 걸 우리가 어떻게 막아.
음,
그냥 선물로 주는 것도 그럼 다 잡아내야지. 그쵸?
음,
아니 그건 어쩔 수가 없다. 이 두 가지.
음.
그래서 제가 중요한 핵심만, 이것도 그냥 저의 생각인데 어떤지 한번 서로 이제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루이비통 얘기하셨잖아요. 어, 저는 좀 역으로 생각이 들어요. 이 루이비통이랑 만약 비교를 할 거다. 그러면 어, 가방은 루이, 루이비통 백화점에서 팔고 뭐 어디냐 이거 뭐 피레이 이런 데서도 팔고 요새 그, 그 명품을 직거래로 해가지고 인터넷 싸게 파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어, 명품 좋아하는 사람들, 물론 돈이 차고 넘치는 사람들은 당연히 백화점 가서 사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곳에서도 많이 사요. 나는 이거를 너는 루이비통을 백화점에서 살래 아니면 인터넷에서 살래, 이게 얼핏 들어보면 어, 당연히 백화점에서 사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그런 거를 좋아하고 애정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인터넷에서 사지 이럴 수 있어요. 왜냐면 요새는 정품이 많이 유통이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오히려 나는 그걸 역으로, 야 가방이나 이런 거야 집으로 들어와서 가방이니까 그냥 소모품이니까 인터넷으로 사도 되지만 네 피부에 직접 닿는 거고 네가 먹는 건데 그걸 인터넷으로 사면 되겠냐라는 말이 오히려 더 설득력 있지 않아요?
음, 맞아요.
어때요? 전 이 얘기를 들으면서 오히려 설득력이 없거든요, 지금.
음,
저는 가방 인터넷으로 살 거거든요. 백화점에 들어간, 왜냐면 우리가 이 경로를 알기 때문이야. 백화점에 들어가 사면요, 오십 퍼센트 백화점에서 가져가요.
음,
어, 알아요? 사십육 퍼센트 가져가는 거 백화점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백화점에서 똑같은 물건을 사도 이 물건을 어디서 만들어 오냐면 동대문에서 만들어서 갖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맥이 좋은 사람은 거기서 사면 백화점에 들어간 물건을 거기서 살 수 있는 거야. 요새 모피 백화점에 사는 사람 잘 없어요. 어, 똑같거든요. 오히려 소모품은 그냥 그런 데서 사도 돼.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무언의 겁을 주는 거야. 그리고 뭔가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이런 단어들 좋아. 언니, 만약에 이만 원짜리를 오천 원에 팔면 고민을 해볼 만하지만 이만 원짜리를 만 팔천 원에 팔면 고민할 여지가 없지 않아요? 이천 원 싸자고 내가 내 피부를 걸 순 없잖아요.
이런 말들도 차라리 나을 수 있어요. 그 사람한테 억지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내가 이천 원 아끼자고 이렇게 이러냐? 이럴 수 있는 거 차라리. 어, 그리고 뭐가 있냐면 또 이런 경우들이 소비자마다 다른데 식품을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갈바닉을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화장품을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대신에 방법은 다 똑같아.
음.
언니 피부잖아요. 여자는 피부가 생명이잖아요. 언니 피부 때문에 그렇게 고민하셨었잖아요. 이 얘기 들어가는 거 좋고요. 언니 식품이잖아요. 먹는 거잖아요. 다른 것도 아니라 내 건강 때문에 드시는 거잖아요. 이 말 너무 좋고요. 언니 갈바닉이잖아요. 기계잖아요. 내 피부를 좋게 만들어줄 앰플을 넣을 기계잖아요. 삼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삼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걸로 평생 쓸 수 있잖아요. 언니 기계는 중고 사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음.
어차피 맥락은 다 똑같아요. 제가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식품이든 얼굴 제품이든 기계든 다 똑같은 맥락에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끌어오는 방법이야. 특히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가장 위험한 거. 야, 의리가 있지. 의리 없어요, 소비자들은.
음.
의리는 웬 의리? 우리 엄마도 싸면 인터넷 살 판인데. 의리 없어요. 그거 기대하지 마세요. 음. 그거는 뉴스킨 안에 들어온 사람들한테는 하는 얘기야. 음. 의리 없고요. 첫 스타트 이런 거 좋아요. 뭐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갔니?
뭐 이건 친할 때만 가능할 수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지연씨 인터넷 그거 되게 싸. 언니 설마 그거 샀어요? 제 서, 스타트는 이래요. 그러면 왜 왜 왜?
음.
막 이래. 어, 안 사셨죠?
음.
어, 아직 안 샀죠? 아, 언니 다행이에요. 아, 왜냐면 아, 요새 진짜 중국 사람들 짱이에요. 언니 얼마나 대단한 줄 알아요? 진짜 짝퉁 똑같이 만들어내요. 요새 회사에서 이것 때문에 계속 저희 게시판에 올라오거든요. 회사에서 트러블 났다고 반품하는 것들 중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짝퉁이에요, 언니. 그거 회사에서 안 받아줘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되게 짧은데 뭔가 확 바꿀 수 있죠.
음.
또 하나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면 제가 소비자 제일 잘하는 말인데, 이 사람, 사람들은 뭘 생각하냐면 내가 사면 싼 줄 알아. 어, 내가 사면 싼 줄 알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되게 방판같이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언니, 뉴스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건 방판이 아니거든요. 이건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언니가 사는 거랑 제가 사는 거랑 가격은 똑같아요. 이러면 가만히 있어.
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언니, 언니가 사는, 언니 미스트 만 삼천 원에 사는 거랑 제, 저도 미스트 만 삼천 원에 사요. 방판은 내가 물건을 사서 내 물건을 떼어가지고 마진을 남기고 언니한테 파는 거거든요.
소리가 이거. 음.
그래서 내가 그냥 붙이는 대로 다 팔 수 있어요. 근데 네트워크 제품들은 내가 사나 언니가 사나 똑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제가 사면 더 싼 줄 알거든요. 전 이 얘기를 반드시 해요. 제가 사면 쌀 줄 알고 싼 줄 알거든요. 어. 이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야, 소셜 사니까 싸던데? 라고 할 때 그 얘기도 해요. 언니, 언니가 사는 거랑 제가 사는 거랑 가격이 똑같거든요. 어. 근데 소셜에서 나오는 게 지금 여기가 사천 원이 더 싸잖아요. 이게 어떻게 싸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되게 신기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싸게 나오는 거냐면 경로는 두 가지예요. 미국에서 직구를 했거나 아니면 뉴스킨에서도 승진하는 기준이 있는데 어, 자기가 너무 승진의 욕심이 많다 보니까 엄청 사는 거예요. 엄청 사놨다가 한참 시간 지나고 나서 그걸 다시 역으로 판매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너무 오래된 것들이 일단 너무 많고요. 물론 같은 제품이 회사에서 나온 거지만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 많고, 그리고 보관을 잘 못해서 제품이 상한 제품들도 많아요. 근데 언니 사천 원 더 싸잖아요, 이거 지금. 차라리 언니가 정기 구매를 하시면 어차피 사천 원 더 싸게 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못 믿을 제품에 언니 피부 걸지 마세요, 언니. 이게 그냥 피부잖아요. 언니 피부 걸지 마세요. 이런 얘기들. 언니 건강 걸지 마세요. 이런 얘기들. 이것 때문에 회사에서도 되게 골치가 썩는데요. 그리고 언니 지금 제가 매달 와서 관리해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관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관리해주니까 나한테 써. 사실 관리 안 받아도 되거든요. 어, 그렇지 않아요? 내가 고객이라고 생각해봐. 네가 나한테 무슨 관리를 해주는데? 이렇게 생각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관리가 소홀해지면 어때요? 지가 나한테 무슨 관리를 해준다 그냥 싼 거 써야지. 이럴 수 있거든. 음. 그러려면 이 사람한테서 아예 소셜에 대한 생각을 없애버려야 돼. 그러려면 강인한 말들이 필요해. 내 피부를 걸었는데 그치 내가 이게 어떻게 알고. 그리고 실제, 실제 그거 판매하는 사람들 판매하고 끊어요. 연락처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런 것도 얘기해주고. 대신에 이 모든 얘기들이 순서가 있어. 먼저 이 사람한테 언니 피부잖아. 언니 건강이잖아요. 건강해지려고 먹는 건데 누가 판매하는 건지 어떻게 알고 그걸 먹어요. 난 솔직히 그런 거에는 진짜 돈 안 아끼거든요. 내 비유를 드는 거야. 언니 제가 얼마나 짠순이냐면요. 저요. 화장실 가서 휴지도 세 칸 이상 안 써요. 이런 비유 너무 좋아요. 어. 언니 그리고 저요. 뭐, 뭐, 제 이렇게 생겼어도 저 백화점 안 다녀요, 언니. 백화점 가서 물건 비교해보고 물건 최대한 싼 거 살려고 하거든요. 근데 피부나 먹는 건 진짜 저 돈 안 아껴요. 나 언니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언니. 이런 거. 그게 오히려 의리나 루이비통 비교나 관리해줄게 이런 것보다 훨씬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어요. 공감이 돼. 그리고 아 맞아 나는 특별한 사람이었지 이런 생각을 하게 해야 해요. 왜 여자들이 네일샵 가는지 아세요? 남자들 이해 안 되죠. 여자들이 왜 네일샵 가는지.
아니, 네.
이해가 돼요? 왜 가는 것 같아요?
자기 손 관리해주니까 가는 거 아니에요?
내 손을 관리해주는 것도 있지만 심리학자가 얘기한 거거든요. 사람은 대접받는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래요.
음.
머리 하러 가고 손 하러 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오래 받다 보면 그런 것도 잘 모르는데 내가 처음에 손 받으러 갔을 때 생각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음.
어, 이 사람이 내 손을 무릎 꿇고 앉아서 발을 이런 대접받는 듯한 느낌이 있죠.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거 받는 사람이야. 어. 너무 오래 받다 보면 그냥 이게 나에게 일상이 되지만 처음에 그럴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아주 기초적 기초라인 쓰는 사람도 이만큼 만들어주는 거야. 언니 지금 이렇게 피부 예쁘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인데 언니 소셜은 좀 아니지 않아요? 솔직히 우리 진짜 차라리 내가 택시 한 번 덜 타고 말지 술 한 번 덜 먹고 말지 언니 우리 소셜 이런 거 하지 마요. 이게 낫다니까?
음.
이선혜 사장님이 이천만 장자잖아요. 누구한테 데몬을 하러 갔어. 되게 부잣집 여자들이었대요. 근데 야, 나 그거 써, 싸서 안 써. 어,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뭐 별의별 얘기들이 다 하잖아. 이 선생님도 짜증 날 거 아니야, 사실. 내가 뭐 아쉽다고, 이렇게 아쉽게 뭐 있다고 그 사람한테 데몬하고 있어요. 그쵸? 근데 항상 하시는 습관 같은 게 있어요. 그 사람을 굉장히 높이 얘기해 주는 거야.
음,
어. 사모님이라는 소리도 되게 많이 하고, 어.
음,
언니, 언니 사모님이잖아. 어. 이런 거. 좋은 거 써야 돼요. 지금은 좀 당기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아마 세수하고 나는데 어? 오늘 왜 안 당기지? 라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이 화장품 이런 거예요. 그 사람 언니 사모님이시잖아요. 어. 이렇게 얘기 대접해 주는 거.
음,
항상 그 앞에 그런 말이 들어가는 거. 언니가 돈 없어서 이거 쓰는 거 아니잖아요. 어. 이런 거. 이런 얘기들이 그 사람을 우쭐하게 해주는 거야.
음,
그리고 다시는 소셜에 눈을 돌리면 되게 자존심 상한 일이구나.
음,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하나의 심리적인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음,
특히 여자를 상대로. 남자 똑같겠지. 아, 남자, 야, 사천 원 아끼자고 너 그러냐? 이러기 오히려 차라리 남자는 그럴 수 있거든.
음,
그렇잖아요. 남자한테는 오히려 의리라는, 이 새끼 의리 더럽게 없네. 설명 나한테 다 들어놓고 싼 거 고르냐 너? 그게 뭔 줄 알고? 이럴 수 있잖아요.
음,
여자는 그렇지 않아요.
음,
얼마나 여자가 섬세한데. 어. 아셨죠? 되게 중요한 내용일 것 같거든요.
음.
음,
어, 이론적으로 이해가 돼야 돼요. 생각을 해보면 우리도 그게 그렇게 싸게 팔 수 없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싸게 사, 그게 어떻게 나오겠어. 생각을 해보면 쟁겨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파는 게 나은 거야. 너무 오래된 물건이니까. 사실 진짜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전 이런 얘기도 해줘요. 언니 저랑 어, 얼마 전에 내 것처럼 얘기해. 이거 실제 있었던 일인데 이선희 사장님이 어떤 블루다이아몬드 사장님이랑 둘이 미팅하다가 이 블루다이아몬드 사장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잠깐만요 이러고 전화를 받았어. 그랬더니 소셜 업체에 전화가 온 거야. 어떻게 알고? 사장님 혹시 쟁겨두신 물건 있으면 저희한테 넘기시라고.
어머.
이 사장님 앞에 있는데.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뭐라고요? 그러고 전화를 끊었어. 그래서 이 사장님한테 말해줘가지고 이게 우리가 이렇게 알게 된 거였거든요. 그런 소셜 업체에서 몇몇 블루다이아몬드나 이런 것들을, 왜냐면 그 소셜 업체에 있는 사람도 자기 친구가 뉴스킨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럼 물어봐. 야, 갑자기 핀업한 사람 있냐고. 갑자기 핀업을 해서 뭐 의심이 들거든. 그치? 그러면 그 사람한테 한 삼, 사 개월 있다 전화하는 거야. 바로도 전화 안 해. 삼, 사 개월 있다 전화해. 사장님 혹시 물건 쟁겨두신 거 있냐? 저희한테 싸게 반값에 넘겨라. 그럼 어때 나는? 어, 넘겨야겠다. 이런 생각 들어. 집에 막 제품 이만큼 있어 봐. 그런 제품이 싸게 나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얘기 해주는 거예요. 어, 마치 내가 겪은 것처럼. 어, 나한테 얼마 전에 미팅하고 있는데 전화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리더장한테 말해가지고 이걸 다 알게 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괜찮겠지? 야, 되게 신기하지 않냐? 그런 쿠팡 사람 어떻게 내 전화번호 알았을까? 어. 하긴 내 카세만 들어도 내가 번호 남기니까 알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뭔가를 막 내가 외운 걸 다다다다닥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화가 필요한 거거든요. 이 사람을 넘어뜨릴 만한 대화. 대화의 기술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연기가 필요하고 쇼가 필요한 거예요. 쇼. 마케팅 일이잖아요. 마치 남의 것을 내 것처럼 말하는 마케팅. 그리고 전 중국 사람 대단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해요. 갈바니 똑같은 거 나왔잖아요. 바디바디 똑같은 거 나왔 유스스펜 똑같은 거 나왔잖아요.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와, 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런 얘기 해줘요. 우리나라에 중국 사람들 엄청 많이 생긴 거 알지? 이러면서. 야, 진짜 기술 대단하더라. 야, 내가 봐도 모르겠어. 어. 근데 차이가 있어. 그런 얘기 해주면서. 물론 시중에 판매하는 것 중 가장 일부분이 짝퉁일 거예요. 짝퉁 거의 많이 없어요. 근데도 내가 이제 그렇게 극대화시켜서 말을 하는 거. 음. 그리고 어, 미국에서 들어오는 직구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제품을 반품할 수가 없어요. 미국으로 다 반품해야 돼요. 만약 할 거면.
음.
이런 불편함이 있어요.
음,
그런 얘기 해주는 거. 그리고 어, 아까 말했던 거, 먹는 건데 바르는 건데, 야, 네 얼굴 하는 기계인데 이게 다른 무슨 세탁기를 사는 거나 차라리 티비를 사는 거면 언젠간 고장날 거고 버릴 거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어. 그냥 그거 빨면 되는 거니까. 어. 근데 이거는 가격으로 썼을 때 어떤 사람들은 아, 야, 기계를 어떻게 그렇게 사라고 하지만 내 생각은 기계는 그냥 기계야. 어. 그게 뭐 내 얼굴을 만지는 기계가 아니야. 내 건강을 막 책임지는 기계냐. 그냥 기계야. 근데 이거는 내 직접 피부에 바르는 거고, 어. 네가 그렇게 신경 쓰는 피부고, 내 외모고, 먹는 거고, 내 건강이잖아. 야, 너 네 애한테 인터넷 파는 거 아무나 쓰게 할 수 있어? 똑같은 거야. 내 얼굴이야. 이런 거. 어떤 차이인지 조금 아실 것 같으세요?
음,
네. 저는 너무, 너무 그, 이게, 이거랑 똑같아요. 야, 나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나 트러블 올라왔어. 라고 했을 때, 야, 그러면 바디바 팩을 한번 해봐. 야, 크림 클렌징을 좀 바르고 있어봐. 야, 오늘은 클레이 팩을 좀 해볼래? 야, 오늘은 세 개를 섞어서 한번 해봐. 이러다가 방법이 동나면 더 이상 얘 명현을 못 잡잖아. 그쵸? 야, 의리가 어쩌고 저쩌고 뭐하고 저쩌고 이런 것보다 차라리 완전 근본으로 돌아가서 내가 사는 거랑 너가 사는 거랑 물건 가격 똑같은데 어떻게 이건 싸게 나올 수 있을까?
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어. 뭔가 하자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밖에 없는 거야. 생각을 해봐. 너 같으면 네가 물건 만 삼천 원에 주고서 구천 원을 팔 수 있겠어? 말이 안 된다니까? 다만 생각을 해봐. 네가 물건을 삼 년 전에 이만큼 사놔놨어. 이건 더 이상 어디다 팔 데도 없어. 근데 소셜에서 전화 왔어. 반값에 넘기라고. 너 같으면 안 넘기냐? 당연히 넘기지. 그래도 반은 건질 수 있는데 그런 물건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 사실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쿠팡에 사는 사람들이 본사에서 물건 정확히 다 사가지고 이렇게 못 뿌리거든.
음.
그런 얘기들. 그럼 걔가 아 그러네. 이해가 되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쪽으로 뭔가 감정에 대한 얘기들. 아, 네 피부인데, 야, 네 건강인데 솔직히. 우리 이런 거에는 돈 아끼지 말자. 언니 이거엔 진짜 돈 아끼지 마세요.
옷을 하나 덜 사 입는 게 나아요, 언니. 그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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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언니 제 고객들 중에는요, 한 명도 소셜 사시는 분 없어요. 차라리 소셜 살 거면 그냥 샘플 쓰세요. 샘플. 아무 화장품에 나오는 그냥 샘플 쓰세요, 언니. 이런 말도 괜찮고. 아셨죠? 저는 사 주간 트레이닝 동안 사장님들이 어떻게 변화했으면 좋겠냐면 근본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뭔가 딱 질문을 들이닥쳤을 때 음, 처음으로 돌아와서 깊이 생각하게 되거든요. 처음으로 돌아와서 깊이 생각할 줄 아는. 순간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대화가 아니라 어, 이 사람의 심리가 어떤지, 내가 이 사람으로 순간 변화가 돼서 나라면 뭐라고 대답을 했을지, 얘가 내가 어떤 말을 해야지만 내가 내 마음이 움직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계속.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생각하는 것보다 실제로 말을 해봐야 된다. 우리 사업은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말을 해보는 거예요. 아셨죠? 도움이 좀 되셨어요?
네.
네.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야, 내 친구 아는 애가 뉴스킨 오십 퍼센트 해준대. 걔도 뉴스킨 하는 애거든. 되게 어려운 거예요. 오십 퍼센트. 그러면 나는 그 사업자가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어. 진짜 때려 죽이고 싶거든요. 어. 나는 그래. 같이 죽자는 거네. 어, 같이 죽자는 거네. 그 사람 좀 수상한데? 왜냐면 오십 퍼센트를 줄 수가 없거든. 그 사람 옛날에 물건 쟁겨놓은 거 파는 거 같은데? 그 사람 카드 안 받지? 절대 안 받을 걸, 카드? 난 이렇게 얘기해. 카드 받을 수가 없어.
음.
언니, 그 사람 이상해. 어, 그 사람 나 만나면 그 제품, 그 제품 어떻게 들어왔는지 내가 다 알아. 언니 오십 퍼센트를 줄 수가 없어. 왜냐면 방판이 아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준다는 거는 내 페이가 없는 거는 둘째치고 내 돈을 얘한테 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 얘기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산다고 그러면 언니 그냥 거기서 사. 사. 언니 나는 그렇게 못 줘. 사. 대신에 그 제품이 어떤 경로로 왔는지는 분명히 한번 의심해봐. 나는 그냥 그래버려. 그리고 그 사람 아마 뉴스킨 오래 못할 거야. 언니. 절대 오래 할 수 없어. 돈 벌려고 하는 일인데 돈 못 벌거든. 그렇게 얘기해버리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람 진짜로 카드 못 받아요. 정말 현금 받아요.
음.
음,
그렇게. 아시겠죠?
음,
오늘은 선생님 제가 보니까 일주일 동안 보니까 어, 체크리스트 올리는 게 굉장히 버거우신 것 같아요.
음,
체크리스트는 올리지 마세요, 앞으로.
음.
너무 부담감을 많이 느끼시니까 대신에 반드시 정리해서 올려주세요. 여기 숙제 안 하신 분 계시죠? 저번 주 숙제 안 하신 분. 아무도 없어요?
분명 있을 텐데. 그렇죠? 숙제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이거 왜 숙제를 하라고 하냐면 파트너한테 가르쳐야 돼요. 근데 써보면 기억이 난다니까. 써보면 기억이 나요. 반드시 한 번은 써보셔야 되니까 오늘 까먹기 전에 한번 쭉 정리하셔가지고 써보시고, 그럼 우리 이제 막 제품, 야 이거 나한테 안 맞던데? 그럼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All of the Good None of the Bad. 야 지금까지 이 회사가 미국 회사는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 손 거의 벌려본 적이 이 화장품 문제가 없다니까? 네 피부가 문제야. 이거를 나랑 개선시켜 보자는 거야. 아무튼 뭔가 근본이 되는 걸 건들 수 있는 게 생겼잖아요.
음,
그쵸? 식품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해보세요. 어저께 제가 좋은 예 하나 드릴게요. 제가 되게 자주 가는 단골 술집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저 정말 거기다 돈을 많이 쏟아붓거든요. 너무 자주 가는 술집이라서. 근데 이곳이 all of the none of the bad 술집이야.
음,
진짜로 좋은 것만 넣고 나쁜 거는 넣지 않는 술집이에요. 그래서 내가 거길 가는 거거든요.
음,
기름도 기름, 기, 치킨통이 기름통 이만하잖아요. 그거를 매일매일 가는 아줌마예요. 그래서 그 기름을 손님들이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
음,
자기가 그걸 못 견뎌해요. 그런 성격이야.
음,
그래서 나는 항상 거기 가면 되게 음식을 마음 놓고 먹어. 자기가 먹는 김치, 집에서 먹는 김치 주고 막 절대 음식 재탕 안 하고 이러거든요.
음,
그분이 성격이 그러다 보니까 매사 모든 제품을 살 때도 그래. 내가 뉴스킨하는 사람인 걸 그 오랜 시간 알았는데 최근에 제품 주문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원래 뉴스킨을 썼던 사람인 거야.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나한테 안 시킨 거야. 그냥 쭉 지켜보다가 어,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지연 씨 사실 나 뉴스킨 되게 오래 썼어.
음,
십 년 썼어.
음,
이러면서 이제 나한테 제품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오빠들이 또 의사야 다. 그래서 식품을 절대 안 믿어. 근데 이 아줌마가 한 육 개월 전부터 엄청 아프기 시작했어요.
음.
병원을 가도 이유가 없어. 사유가 없대. 그냥 아픈 거야. 화병이래. 한의원 가면 화병이래. 그냥 양약으로도 안 되는 거야. 전신이 막 두드러기 올라와가지고 엄청 간지러워해요. 근데 내가 식품 얘기 한번 했더니 아, 지연 씨 이러는 거야. 너무 완강하게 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지금 사장님이랑 가서 술 먹다가 어떡하냐 저 아줌마. 어? 긁느라고 정신없어. 귀를 너무 막는 거야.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요? 뭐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나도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식품 얘기만 해도 막 이러니까. 자기가 요리에 너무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해서 모든 걸 음식으로만 대처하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제 계산할 때 혹시 몰라서 얘기했어. 사장님, 근데 도대체 왜 식품을 안 드세요? 그랬더니 나는 내가 다 음식을 해먹어. 사장님, 근데요. 진짜 제가 사장님이 너무너무 좋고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약을 이렇게까지 오래 드셨잖아요. 약이 원래 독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안 돼. 그래서 자기 이제 약을 못 먹겠대. 사장님, 요리 이렇게 잘하시는데도 음식 해도 지금 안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병원 가신 거잖아요. 마지막 심정으로 정말 미-, 진짜 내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식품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가 화장품을 시작했지만 식품이 훨씬 더 유명한 회사예요, 사장님. 화장품 너무 좋은 거 아시잖아요. 그랬더니 표정이 약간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거? 이러는 거야. 어떤 거? 이래. 사실 식품은 너무 많은데 내가 왜 식품을 믿어도 된다고 하냐면 서울대학병원에서 유일하게 먹어도 되는 식품은 이 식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사장님 저 한 번도 드셔본 적 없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그런 사람들이 폐랑 간지러운 게 직접 연관이 돼 있거든요. 매일 그 안에서 기름을 튀기니까 그, 그 검은 연기 있지. 그걸 자기가 다 들이마시고 있는 건데 이 아줌마가 이 직종을 변경한 지가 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치킨집으로 한 지가. 원래는 그냥 술집이었다가 치킨만 튀기는 집이 된 거야. 얼마나 하루에 많은 양을 튀기겠어. 그러고 나서부터 막 간지럽고 뭐가 시작이 된 건가? 폐가 분명히 안 좋아진 거거든. 그런 얘기를 막 해줬다? 그랬더니 먹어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몇 년간 완강한 아줌마가. 시도를요, 이리저리 시도를 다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말한 건 근본을 해결하려고 했지. 음식으로도 안 됐고 병원약도 안 드셨잖아요. 근데 왜 안 드세요? 병원약은 독과 함께 동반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사장님이 병원약을 드셔놓고 이게 나았으면 드시면 돼요, 사실. 근데 안 낫잖아요, 사장님. 그럼 병원약 끊으셔야 돼요. 몸에 있는 좋은 균이 다 죽으면 나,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더 없어져요. 이해를 시키잖아. 그쵸? 그리고 식품에 대한 어, 피디알 얘기도 어제 했거든요. 일단 이런 이런 식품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믿을만하다라는 얘기 해줬고, 그리고 도대체 왜 그런 건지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치킨을 튀기는 것 때문인 것 같다. 이유까지 얘기해줬고, 이 짧은 게 거의 오 분 안에 끝났거든요, 얘기가. 사장님, 나는 제가 이 사업을 쉽게 할 수 있는 이유가 근본적인 걸 자꾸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거. 나는 그걸 사 주 동안 반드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제가 뭘 말하는지를 너무너무 빨리 이해했으면 좋겠어. 아셨죠?
네.
음, 숙제 꼭 해오시고 오늘 우리 여기로 마칠게요. 자, 우리 구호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수고하셨습니다.